네, 요즘엔 취업 문턱이 너무 높아서 참 취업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특히 전업주부들도 이 취업에 고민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업주부들을 위한 특별한 강좌가 많이 생겼다고 하거든요. 그 현장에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바늘구멍 뚫은 낙타도 혀를 내두를 정도라는 취업문 뚫기에 주부가 나섰다. 실무 위주의 공짜 교육은 물론 틈새를 노린 전략으로 좁은 취업문 완전 정복, 잘 고른 취업교육 하나면 열 통장이 부럽지 않다.
자, 안녕하세요. 주부취업 잘하시겠습니다.
그 현장으로 출발! 주부들에게 인기 많은 또 하나의 강좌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여성은 물론 나이 지긋한 주부들까지 나이 제한이 없는 것은 물론 수강료도 공짜, 호황 중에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웨딩 플래너 교육과정 되겠다.
사실 웨딩은 사십 대 주부들이나 결혼을 해보신 분들이 설명하는 것은 오히려 더 좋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사십 대 주부들한테 취업의 기회도 제공하고 또 무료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더 잘할 수 있는 주부 사원들이 웨딩을 설명하고 고객들한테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하기 위해서 만든 아카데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 일 회 세 시간씩 삼 개월 동안 이루어지는 웨딩 플래너 취업 프로그램은 예식 트렌드를 비롯해 이미지 메이킹 등 다양한 내용으로 웨딩의 모든 것을 알려준다.
내 며느리한테도 어, 예쁜 드레스를 입혀주고 싶고 그네들이 앞으로 가는 길에 어, 밝은 마음을 해서 내가 해주고 싶은 게 그 꿈입니다.
결혼 선배로서 편안한 결혼식을 만들어주는 웨딩 플래너에게 실습 교육은 필수.
피해 주수에 따라서 이게 컨셉이 달라서
웨딩 촬영부터 과정 하나하나를 체크하는데
계약을 실제로 오신 것처럼 계약을 작성하는 거랑 그리고 스튜디오 계약을 하는 거랑 홀 계약하는 거랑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실전 연습 이 단계는 예물 고르기.
어, 예쁘다.
신랑 신부가 원하는 예물 트렌드를 꼭꼭 집어주는 게 웨딩 플래너의 역할이다.
첫 번째는 예물 트렌드, 두 번째는 다이아몬드 지식들, 이런 것들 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결혼식의 꽃 웨딩 드레스도 빠질 수가 없으니
그래서 조금 톡톡 튀고 개성 있는 디자인 원하시는 분들이 세미 머메이드 라인 많이 찾으시고요. 좀 세련되고
드레스 트렌드 강의에 이어지는 특별 이벤트.
앞으로 웨딩 플래너가 되시길 희망하시는 우리 교육생들 분 중에서 희망하시는 분이 계시면 드레스를 한번 직접 피팅해보고 예.
신부의 마음으로 입어보고 직접 장단점을 비교하는 것도 노하우라고.
이렇게 드레스에 우리 몰랐던 것도 드레스 입어봄으로써 알게 되고 또 정말 더 하고 싶다는, 전문가답게 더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 되게 많이 들어요. 그거 너무 새롭고 <laughs> 좋아요.
앞으로 이 일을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끝까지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계속 이 일을 선택하시는 주부님들 계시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치마를 벗어던진 주부들의 특별한 도전! 초특급 취업 강좌의 노하우 하나면 취업은 내 손 안에 있으니 여러분도 지금 도전하세요.